오래 못해요 여러분들. 잠깐 그냥 소통하러 잠깐 왔습니다. 왜냐하면 내일 촬영이 있어요 여러분들.
정수님 별풍선 이천이십오 개 감사합니다.
오!
선창아, 나 너 못 본 동안 승진했어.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 항상 응원해.
아니 뭐야? 아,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아 그리고 여러분 얘기해드릴 게 있습니다. 이거는 좀 어, 여러분들이 되게 재밌을 만한 그런 것들이라 살짝 좀 뜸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뜸 좀. 어. 아, 또 시작인 애가 아니라 그 여러분들 혹시 저한테 그 패드립했던 그 친구 기억나시나요? 그냥 결론만 얘기하자면 모욕죄가 성립이 됐고 저는 그 친구의 나이와 이름을 알게 되었죠. 여러분들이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때 채팅에 와가지고 막 고소 무섭지 않다, 고소 많이 받아봤다 막 이랬잖아. 익명이니까 편했지? 어, 아직 그러니까 결과로 나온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땅땅땅 된 게 아니라 아직 진행 중인데 일단 그냥 중간 과정, 중간 과정을 말씀드리자면 일단 모욕죄는 성립이 됐고요. 무조건 어, 성립이 될 수밖에 없었고 좀 생각이 드는데 요즘 인터넷 방송 문화가 되게 많이 발전했잖아요. 특히나 유튜브 같은 경우는 그냥 구글 이메일만 만들어도 그냥 계정이 하나가 만들어지는 거니까, 익명이 하나 만들어 버리는 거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유튜브 생방송 자체를 좀 꺼려 했었죠. 사실 제가 유튜브 생방송 자체를 꺼려 했었던 게 이것 때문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치지직이랑 숲은 본인 계정이야. 자기 본인 명의가 아니더라도 부모님 명의든 친형 명의든 뭐 누구의 명의든 그 가족 관계 안에 있는 명의로 돼 있으면은 어쨌든 간에 잡힐 사람은 잡힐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경각심을 좀 갖추고자 하는 영상을 하나 찍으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모욕죄가 성립이 됐다. 어씨.
Uh-huh. Outfought. We're outnumbered. Watch your
야, 저거 딱 필!
I could use a hand.
어, 우리 힐러 없어? 아, 우리 힐러 다 어디 갔어?
This ends now.
나한테 와이라노 얘. 뭐야 이거?
I'm on fire.
하나 필.
Enemy here.
아, 이거 내가 잡으면 안 되는데. 준호가 잡았어야 됐는데.
Railgun powered and ready to fire. Patch me up.
좆됐다.
This ends now.
아, 날 봤나 안 봤나 싶었는데 봐버렸네.
This is our objective now.
아, 벽을 슈발!
Railgun ch- I need healing. Thanks for the help. Enemy here. Area denied. Area denial. Hostile. Efficient design at work.
겐지 야무지게 잡았죠?
Rail.
아! 이게 질 우근이 돼버렸네.
Area denial.
이번 턴은 갔는데.
This ends. Not so fast. Gotta stay on your toes, soldier. Hostile spotted. We have to defend the point.
어우 맛있다, 어우 맛있다, 어우 맛있다.
Hostile spotted.
어, 머리는 잘 맞아요.
Disrupting. This ends now. Who's next? Two down. Fire at will. Recharging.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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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Railgun charge. Area denial.
확실히 소전이 지금 센 것 같긴 한데? 그니까 원래였으면 못 죽일 것들을 다 죽이고 다니니까 봐야겠지? 괜찮아요? 선생님? 누구를 잡을까?
Enemy here!
까비.
In tip-top shape.
앞에서 하자, 앞에서, 앞에서.
힐 받으면서 해야지. 아나 이거 무라. 앉아있어야지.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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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가자. 난 뭐하지? 위도 할래. 이야, 기가 막히다? 아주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코가 막혀.
Engage this enemy. Hostile here.
야, 해저드 그냥 살살 녹아버리는데? 위도 와야겠지.
You can hide, but you cannot escape. Suppress this target. Super.
위도우님 그렇게 점프하면 안 되겠지? 피 십일로 나는 살아. 오!
Engage this enemy.
우리 집에.
우리 아나 어쩌노? 난 어때? 저, 저도 갈게요. 멍 때리는 중 현재. 씨씨티비 중.